뭐냐?
음, 이건 자신감과 파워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부스터랄까. 타노스 개 씨발 새끼. 나 클럽에서 공짜로 처먹인 술이 얼만데 사람을 존나 씨발놈이 무시하더니 나보고 자꾸 남수래. 좆같잖냐. 야, 남수, 남규, 남수, 남규라고. 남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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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규. 내가 그 새끼 고막에 피 나오도록 존나 얘기를 했는데 개새끼. 씨발놈. 진기 명규. 하나 할래?
됐어.
네가 타노스 조져줘서 내가 지금 인심 쓰는 거 아니야.
됐다고.
이따 달라고 떼써도 안 준다. Follow me. 지구인 절반 죽이러 가자.